자, 우리 그 백사십 페이지에 이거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끊는 건데, 일단 선생님이 우리 가르쳐 드린 거 딱 생각하게 하면서 몇 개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는, 아, 해석부터 할까요? 우리는 call은 뭐랄까? Call은 부르다. 자, lily라는 것은 백합이란 뜻이에요. 자, 그럼 우리는요, 부른다. 이 꽃을 뭐라고?
그건 백합이요.
백합이라고 부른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이 문장에서 우리가 뭐가 되겠어요? 당연히 주어죠.
주어.
그 다음에 부른다는 동사.
동사.
여기까지는 여러분 다 아시겠죠? 이 꽃이라는 게 명사야. 우리하고 이 꽃하고 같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같을 수 없죠. 그러면 얘는 자연스럽게 목적어. 만약에 같았으면 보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lily라는 이 꽃과 앞에 있는 이 꽃의 관계 같죠?
같아요.
그러면 앞에 있는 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가 됩니다. 이렇게. 자, 몇 개만 더 할게요. 두 번째 거. 자, 이거는 똑같죠? 그의 joke, 아, 모르는 혹시 있을 수 있으니까 joke는 농담이에요. 농담. Laugh는 웃다 라는 단어예요. 자, 여기서 봐야 될 문법. 어, 선생님, 여기가 지금 저, 그 make라는 동사가 나왔어요. 만들다. 해석은 그의 농담은 만듭니다. 나를 어떻게? 웃게 만듭니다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응.
어, 그런데 make라는 동사가 있는데 웃다라는 동사가 또 있네? 한 문장에 동사 두 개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되죠.
없어요.
원래는 안 되기 때문에 이 두 번째 동사 앞에는 뭐가 동사가 아니냐, 아니다는 뜻으로 to를 사실 넣어줘야 돼요. 이걸 뭐라고 불렀지?
to부정. to부정.
to 부정사라 불렀습니다. 현아, 여기 보라, 알았지? 원래는 to 부정사라고 해서 이게, 이거를 붙여줘야 돼요. 그런데 여기에는 이게 들어있지 않아요. 그냥 동사 원형처럼 쓰였어요. 왜 여기에는 동사를 두 개 써버렸지? 이유가 뭘까?
사역동사여서 그래요.
그래요. 여기에 있는 이 make라는 동사가 특이한 동사죠. 바로 얘를 우리는 사역동사라고 불렀어요. 사역동사. 사역동사는 이렇게 뒤에 원형을 s는 es 못 붙여요. 하지만 동사 하나 더 붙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런 사역동사는 여기 있는 이 make 말고 두 개가 더 있어요. 뭐 뭐가 있었을까? make.
Hear?
사역동사. 앞에 위에 나와 있죠? 얼른 보고 좀 말을 해주세요. Let.
Have.
그렇죠. Have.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건 무슨 동사라 부른다고요?
사역동.
사역동사는 뜻이 뭐 가지다, 만들다, 아니 뭐하도록 시키다라는 뜻이에요.
이거 여러분 꼭 외우셔야 돼요. 사역동사가 뭐 뭐 뭐 세 개밖에 안 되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문장 구조로 갔을 때 그의 농담이요 주어 만듭니다예요. 자, 그 다음 그의 농담과 나하고 같아요? 같지 않아요? 같지 않죠. 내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농담, 농담이 돼요? 그의 농담이 안 되죠. 그럼 얘는 자연스럽게 뭐가 됩니다?
네.
목적어. 그런데 그 뒤에 있는 나하고 웃는다고는 사람이 웃는다라는 것은 될 수 없는데, 그래요. 이건 자체가 처음부터 사람이 웃는다라는 행동이 될 수 없지만 누가 웃느냐예요. 그의 농담은요, 내가 웃도록 만들었다. 그럼 결국은 누가 웃는 거예요? 나라는 사람이 웃는 것 관계가 있죠.
네.
그러면 여기 뒤에 있는 이 laugh는 자연스럽게 앞에 있는 나라는 목적어가 어떤 행동하는 거를 이렇게 나타내기 때문에 이걸 또한 목적격 보어라고 불러요. 선생님이 설명하는 이 내용들은 어디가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잘 듣고 이거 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머릿속에 좀 넣어야 돼. 내가 뭐라 했습니까? 오형식이 제일 어렵다 그랬죠.
네.
오형식은 좀 외워야 될 게 몇 개 있어요. 방금 말한 무슨 동사?
사역.
사역동사. 또 뭐가 있습니까?
지각.
지각동사도 존재를 합니다. 자, 그 다음 것부터 선생님 부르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자, I가 주어, saw가 동사. 나하고 그 소년하고 같아요? 틀려요?
틀려요.
틀리죠. 그러니까 목적어. 그런데 자, 자 뭐야? jump a rope란 말은 뭐 하는 겁니까?
어, 줄넘기.
줄넘기 하는 거야. 그러면은 누가 줄넘기를 해요? 이 소년이 줄넘기 하는 거 맞아요? 틀려요?
저희, 아, 맞아요.
맞죠? 그럼 이 뒤에 있는 여기는 앞에 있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입니다. 자, 이 전체가 여기까지가. 그 다음, 자, 다음 거 볼게요. 나의 엄마는요. 자, 이 단어가 뭐냐면
킵.
킵이라는 단어의 과거형이에요. 킵 은요, 보관하다 또는 뭔가 어떻게 유지시키다 라는 뜻이에요.
유지했다. 유지했다.
자, 그 다음에 웜이라는 단어는 따뜻한이라는 뜻이에요. 따뜻한. 뭐라고?
따뜻한.
음, 따뜻한. 자, 나의 엄마는요. 자, 보관했습니다. 뭐를요?
그 스프를.
그 숲을. 그럼 그 숲과 나하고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죠. 그럼 얘는 뭐가 돼? 목적어. 자, 그런데 자, 중요한 건 지금 그의 나의 엄마하고 숲은 같, 같지 않아요. 자, 근데 이 뒤에 아까 따뜻한이라고 했던 이 단어, 니은으로 끝난 얘 뭐라 부르죠, 우리가? 명사, 형용사, 부사 중에 이거를 형용사라고 불렀어요.
형용사.
형용사. 자, 근데 형용사가 뭔데요? 영어에서 이렇게 동사가 딱 쓰인 뒤에 형용사가 혼자 쓰였어요. 혼자라는 건 꾸며주는 단어가 없어요. 형용사는 뭘 꾸며줘요?
명사.
명사를 꾸며줘요. 근데 이건 뒤에 꾸며주는 명사가 없네? 그럼 혼자 쓰인다 그래. 혼자 쓰인다 이거를.
보어.
이렇게 형용사가 혼자 쓰이는 경우는 다 보어예요. 그래서 이때는 보어는 앞에 있는 숲하고 관계를 보세요. 나의 엄마는요, 나의 수, 그 숲을요, 따뜻하게 보관해 주셨어요. 나를 위해. 그럼 뭐가 따뜻한 거야? 앞에 있는 숲이 따뜻한 거죠? 그럼 앞에 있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라 그럽니다. For me는요? for는 누구누구를 위해서라는 이게 바로 우리가 배웠던 전치사예요. 전치사 필요 있다 없다? 필요 없다. 그럼 여기는 없는 거 취급해요. 이런 걸 뭐라 그랬지 우리가?
전치사구.
전치사구. 그런 걸 다른 말로 부사구.
부사.
부사구는 문장의 액세서리라 그랬어요. 내가 이 말만 지금 한 열 번 한 것 같아요. 자기가 처음 듣는 사람은 제대로 수업을 안 듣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다시 선생님한테 얘기해서 도와주라 그랬어요. 내가 얼마든지 해줄 테니까. 자, 그 다음 다음 거는 이제 가겠습니다. 그의 아빠가 주어 만들었다. 누구를요? 그하고 아빠가 같으면은 이거 말도 안 되지. 목적어. 유명한 수영선수인데 박태환 같은 수영선수인가 보다. 누가 수영선수가 됐습니까? 관계 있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 마지막. 자, 이거는 진짜 어려우니까 선생님이 해드릴게요. 자, 그의 그 상사는, 사장님은 부탁했습니다. 누구에게? 그의 secretary니까 비서입니다. 그러면 선생, 사장님하고 비서가 같아요? 안 같죠? 그럼 목적어. 자, 뒤에 새, 신문을 가져오다라는 행동을 누가 하는 거예요? 보스가 하는 거예요? 앞에는 secretary가 하는 거예요?
시크릿.
secretary가 하는 거예요. secretary는 비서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두 사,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관계가 있으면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겁니다.
있어요.
자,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알겠죠? 네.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거. 이거는 바로 부를게요. Steal, warn, be. 사 번은 to read, 오 번은 come, 육 번은 to take. 학교 시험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틀린 거 번호 불러주세요.
일 번만.
일 번하고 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또
삼 번.
사, 육 번이요.
일 번, 삼 번, 어?
사, 육 번이요.
사 번, 육 번. 자, 다른 거 없습니다. 자, 보세요. 보았다. 동사죠.
네.
steal은 훔치다. 동사네요. 어? 동사 두 개 쓸 수 있나요? 원래는 안 되죠.
네.
그런데 이 동사가 어디서 많이 봤네.
지각동사.
보다. 그렇습니다. 듣다. 또 느끼다. 이걸 무슨 동사라 부른다?
지각.
지각동사라 불러요. 사역동사와 함께 지각동사는 보다시피 동사를 하나 뒤에 또 적을 수가 있어요. 오히려 to steal을 적으면 틀려요. 지각동사랑 사역동사는. 요거 조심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넘어가면서 자, 여기는요, had 가지다 아니에요. 가지다 아니에요. 자, 이때의 had는 그렇습니다. 사역동사입니다. 자, 누가? 선생님이 시켰다. 모든 학생들과 선생님 같아요? 틀려요?
달라요.
그러죠? 목적어입니다. 뭐 하도록 시켰을까? 조용히 하도록 시켰습니다. 그러면 원래는 이 동사에 동사 두 개 못 쓰니까 to를 붙여서 to be를 써야 되는데 사역동사 특징 to 안 쓰죠?
네.
그래서 답은 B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사역동사 뭐뭐뭐 있다?
어, have, make, let.
have, make, let. 내가 말을 하는데 자꾸. 자, 다음 갑니다. 자, 나의 아빠는 원합니다. 자, 우리들하고 아빠하고 같아요? 틀려요?
달라요.
다르죠? 그 목적어입니다. 자, 그런데 희연아, want가 동사예요. 맞죠? read도 동사예요. 맞죠? 동사 두 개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한 문장에. 자, 그럼 물어볼게요. 이 want는 혹시 지각동사예요? 사역동사예요? 지각동사, 사역동사 위에 딱 적어놨습니다. 선생님이. see나 hear, feel. 그 다음에 have, make, let. 이 중에 안 들어가 있죠. 그럼 이건 무슨 동사일까? 그냥 일반 동사예요. 일반 동사는 동사 두 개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이때는 그렇죠.
두부요.
to read를 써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무슨 말인지?
네.
동사가 어떤 동사인지에 따라서 뒤에 동사 하나 더 적을 수도 있고 아니면 못 적을 수도 있고, 못 적는단 말은 동사 대신에 뭘 쓴다? to를 붙여서 동사가 아닌 모양으로 바꿔야 돼요. 마지막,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ask 물어보면 기호야.
네.
ask는 일반 동사입니까? 사역 동사입니까? 지각 동사입니까?
일반
일반 동사예요. 배운 적 없죠?
네.
자, 참고로 ask란 단어 뜻
물어보다.
묻다.
묻다란 뜻만 있는 게 아닙니다. 두 번째, 뭐뭐 하도록 부탁하다. 그러면 엄마는요, 부탁했습니다. 누구에게?
나이.
나에게. 뭐 하도록?
어, 조심하라.
자, 여기서 take care of란 말은요, take care of는요, 돌보다예요. 누구를 돌보라고? 나의 younger brother, 남동생, 동생을 돌보라고.
애기.
근데 중요한 건 ask가 무슨 동사? 그냥 일반 동사니까 동사 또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되죠? 그래서 to를 붙여서 to take가 되는 거예요. 자, 이해되세요?
네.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음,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답은 적는데 지금부터 체크하시고 바로 선생님 손 들어주세요. 자, 첫 번째, to pass. 그 다음에 to stop. 그 다음 drive.
그 다음 to come, 그 다음 sing, 마지막 play까지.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중에 틀린 거.
오 번.
이, 삼, 오, 이, 삼, 오, 육.
오 번, 이, 삼, 오, 육. 자, 또 있나요?
전 일, 일, 이 틀렸는데.
어?
일, 이.
일, 이 번. 자, <laughs> 난리네, 난리. 자, 모든 여러분들, 지금부터 선생님이 여러분들 부탁 하나 할게요. 각각 문장의 동사에 다 밑줄 그어보세요. 동사의 밑줄. 일 번부터 사 번 빼고 일, 이, 삼, 오, 육 번에 각각 동사의 전부 밑줄. 자, 그러면 지금 잘 들으세요. 지금 여러분이 밑줄 친 부분이 각각 expect, asked, didn't let. 사 번은 want인데 뭐 어차피 합시다. 그 다음에 heard, watched. 이게 지금 다 동사예요. 자, 그런데 지금 뒤에는 또 우리가 pass, stop, drive, come, sing, play도 다 또 동사예요. 자, 그럼 여러분이 지금 했던, 좋아, 사 번 포함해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중에 사역동사가 있으면 사라고 적으세요. 그 다음에 지각동사가 있으면 지라고 적으세요. 그 밑에다가. 사역동사가 있으면 사라고 적으시고 지각동사가 있으면 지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일 번부터 육 번 각각 여러분 밑줄 친 동사의 아래쪽에다가. 자, 자, 삼 번의 let는요, 뭐뭐하도록 시키다라는 뜻으로 얘는요, 사역동사예요. 미안해. 선생님 말을 잘못했네. 그 다음에 hear라는 단어의 과거가 heard입니다. 오 번에. 이거는 지각동사가 되겠죠.
지.
지각동사. watch도 보다라는 단어예요. 이것도 역시 지각동사야. 그러면 얘, 얘, 삼 번의 사역동사까지. 얘네들은 특징이 뒤에는 뭘 쓰여? 동사를 하나 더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각각 drive라는 원형, sing이라는 원형, play라는 원형을 씁니다. 하지만 이거를 뺀 나머지 동사들은 우리가 말하는, 소위 말하는 그냥 일반 동사야. 일반 동사. 일반 동사. 일반 동사는 동사 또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기 때문에 뭘 붙였어요? to, to, to. 이렇게 해서 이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 문제를 틀리신 분들은 뭐가 지금 부족한 걸까? 지각동사와 사역동사를 아직 구분을 못하는 거야. 일반 동사랑 구별해내는 거. 지각동사 기본적으로, 아니, 사역동사 세 개 뭐뭐 있다고? 시키다, let, make, have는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레, make,
반면에 지각동사 보고 듣고 느끼는 거, 보는 거, 보는 거, see, 또 하나 나왔죠, 이 책에.
will, see, watch,
watch도 보는 거죠. 듣는 거, hear, 과거형은
hear, Here.
Heard.
Heard.
자, hear. 과거는 heard라고 읽습니다.
Heard.
Heard. 알겠어요? Heard. 자, 그리고 또 하나 듣는 거, 느끼는 거.
Feel.
Feel. Feel의 과거는 뭘까?
어, felt.
그렇죠. 요거까지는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돼요. 요것만 알면 오늘 이 한 것 중에 백 점이에요, 이거.
Nice.
어렵지 않죠? 어. 아, 이제 아래 문제는 풀어야지. 그 다음 하나 남았습니다. 자, 이거 나의 아빠는요, 나를요, couch potato라고 불렀답니다. 자, 나의 아빠는요, 불렀습니다. 항상 부른 대상이 누굽니까? 나라는 에서는 사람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a couch potato. Couch potato 여러분 많이 들어봤어요?
아니요.
Couch가 뭐냐면 소파예요, 소파. Potato는 감자인데 이거는 뭐냐면 우리 움직이지 않고 그냥 그 자리 맨날 있는 뭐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couch potato라고 부릅니다. 우리 아주 게으르고 막 그런 사람들을 말해요. 이 중에 있나요? 없어요? 나는 집에 가면 소파와 한 몸이 됩니다.
쇼파가 없어요.
아, 예, 미안합니다.
버렸어요.
잘했습니다. 소파가 없는 게 낫겠네.
너무 붙어 있어.
그래요, 그래요. 그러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couch potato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거 하겠습니다. 나는 들었습니다. 세 마리의 새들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어디에서? 나무에서. 자, we 들었습니다. Heard. 자, 중요한 건 뒤에 나오는 대상이에요. 세 마리의 새들이 three birds. 자, 그런데 여기는 동사 원형을 쓰지 않고 하고 있는 중이라는 말로 singing. 근데 어디에서요?
이, 오, 더,
나무에서 in the tree라고 쓰시면 답이 되겠죠.
그럼 singing을 here 옆에다 썼어요.
절대 안 되죠. 우리 그, 그, 저기, 승엽이는 틀린 답을 자꾸 우겨서 맞히라 그러는 것 같은데, 들었습니다. singing을 해버리면, 이러면 말이 안 돼요.
아, 나도 했는데.
절대 안 됩니다. 항상 뒤에는 목적어가 먼저 나와야 돼요. 자, 다음! 나의 엄마는요, 우리들에게 일찍 일어나고 말씀하신다. 그럼 동사, 말하다, tells. 그 항상 뒤에는 누구한테 말한지가 나와야 되겠죠.
네.
누굽니까?
Me.
Me. 자, 그 다음에 일찍 일어나는 건 영어로 get up.
Together.
잠깐만요. Get up early인데 아까 했던 내용. 자, tell 사역동사, 지각동사
마.
아니.
둘 다 아니죠. 그냥 일반 동사예요.
일반
그렇기 때문에 앞에 뭘 써야 돼?
To, 부정사.
그렇지. to를 꼭 붙이셔야 돼요. 그녀는요, 원합니다.
She want.
Wants. 자, 누가, 누가, 누구를 원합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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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ous singer.
나를 원해요. 내가 뭐가 되기를 원해요? 유명한? 그렇죠. A famous singer란 건 좀 웃긴데, a 자, singer가 되는 것을 원해요.
To.
To be.
그렇죠. 여기가 to be가 들어가야겠죠.
Nice.
자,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아직은 영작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야 되겠고, 자, 일단 여기서 끊을게요.